참빛교회 수요 성경 공부 함께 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사도행전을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그 내용을 복습을 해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왕으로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승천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성령을 약속하시고 그 성령께서 임재하심으로써 예수님의 증인이 되리라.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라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세워지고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얻게 되고 그곳에서 많은 놀라운 이적들이 생겨나는 모습을 저희가 보게 되죠. 그런데 이것을 사람들이 다 좋아했던 것은 아닙니다. 특히 유대인의 지도자들은 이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기 시작을 했고 그 핍박을 받으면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믿는 자들이 이제 피난을 해 예루살렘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제 이 복음이 이 땅끝까지 전파되기 시작되는 그 모습을 저희가 보게 되죠. 그러면서 선교가 시작되게 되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교회가 선교에 많은 사역을 했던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가 이렇게 지도자로 있었던 교회이죠. 그러면서 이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선교사들을 파송하게 되는데 바울과 동역자들이 로마 제국을 돌아다니면서 예수님께서 왕이심을 증거하는 그러한 사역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사도행전에는 크게 세 차례의 그 선교 여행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13장부터 14장에는 소아시아, 그리고 15장 예루살렘 공의회를 건너뛰어서 16장부터 18장에는 소아시아와 그리스로 복음이 들어가고, 그리고 18장 하반절부터 또 20장에는 다시 한번 이 소아시아와 그리스 다른 지역들을 이렇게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죠. 이것이 결단코 쉬운 여행만은 아니었습니다. 많은 어려움을 바울과 동역자들이 이제 겪었고 또 죽음까지 가까이 간 적도 수차례 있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되죠. 자, 그러면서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몇 가지 패턴들을 반복하면서 몇 가지 이야기들을 반복하면서 어떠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었는지를 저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을 향한 사역이 계속되었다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다른 지역에 있는 그 유대인들이 이제 믿음으로 복음을 듣고 믿음의 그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사역들이 계속되었다는 거죠. 예루살렘에서 핍박을 받아 떠나기는 했지만, 그리고 다른 지역에 가서 이방인들이 많이 믿음을 갖고 교회 안으로 들어오기는 했지만, 바울은 어디에 가든지 새 도시에 가게 되면 그곳에 가장 먼저 찾아간 곳이 바로 회당입니다. 유대인들이 모여 이제 예배드리는 그 회당에 가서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많은 유대인들이 이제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이제 조인하게 된 그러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죠. 그러면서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그런 문제점들이 또한 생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문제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사람들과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이제 함께 신앙생활을 하면서 함께 공동체로 이렇게 있다 보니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그러한 율법을 따르지 않은 이방인들을 받아들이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그 기독교인이 되고 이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려면 먼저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유대인의 메시아이시기 때문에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라고 해서 할례와 또 모세의 율법을 지키게 해 가르치는 일들이 일어났죠. 이것에 대해서 바울과 바나바는 반대의 입장을 표현합니다. 그들에게 세례를 아니 그 할례를 요구하는 것이 옳지 못하다. 구약의 율법을 지키라고 하는 것이 옳지 못하다라는 그런 입장을 내면서 결국에는 이제 예루살렘 공의회가 생기기 열립니다. 그러면서 여기서는 베드로를 비롯해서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와 여러 사람들이 성경을 통해서 원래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백성 중 하나로 여기셨다라는 계획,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라는 것을 밝히면서 이들이 이제 결정을 하게 되죠. 그 결정이 무엇이냐면 이방인이 예수님을 믿을 때에 전에 다른 신들을, 이방 신들을 섬기던 그러한 풍습들을 다 저버리고 또 짐승의 피를 먹는 일들을 다 금하지만 할례나 율법의 그러한 요구는 요구하지 않는 걸로 이렇게 정하게 되고 이 편지를 여러 교회에 이렇게 보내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것은 굉장히 획기적인 그러한 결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만 하더라도 여러 종교들은 그 나라마다 종교가 있었고 그 나라의 백성이 믿는 그러한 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이 되는 그 법을 요구하지 않음으로써 더 이상 예수님의 왕국은 어떠한 예수님의 왕국의 시민이 되려면 그것이 어떠한 특정 민족의 사람이기 때문이 아니라 혹은 그들의 율법을 따라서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예수님 왕국의 시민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공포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때에는 굉장히 획기적인 그러한 사고 방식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복음이 더 빨리 전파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좋은 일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각 여러 도시에서 이 문화적인 마찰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도시가 가졌던 그러한 개념, 철학, 그리고 문화 이런 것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추구하는 그러한 삶과 많은 마찰들이 생기기 시작하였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오히려 기독교인들이 반란을 선동시킨다라는 그런 오해를 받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왕이시라고 외치니까, 예수님이 왕이면 그럼 가이사는 도대체 누가 되느냐, 이렇게 되면서 문화적인 마찰, 종교적인 마찰, 이 정치적인 마찰들이 계속해서 일어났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계속해서 사역을 이루어 나갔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그 시대의 문화에는 이 주인들과 아니면 뭐 한국말로 하면 양반들이 되겠죠. 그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과 귀족들과 천민들이 있었던가 하면 또 그 밑에 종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초대교회에서는 이 시대의 그 교회에서는 굉장히 역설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부자이건 가난한 자이건 종이건 자유인이건 간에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평등하다라는 그러한 것을 그때 가르쳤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또 하나 더 나아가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시대에는 민족적으로 그 종교들이 많이 있었는데 유대인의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서 다양한 모든 사람들의 온 만민의 왕이시라는 것을 가르쳤다라는 거. 그러면서 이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이름 앞에 순종하면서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죠. 자, 이러한 복음의 메시지가 이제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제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21장부터 28장은 바울이 로마로 이제 잡혀가는 그러한 모습을 그리는데요. 그렇게 잡혀가는 도중에서도 가는 곳곳마다 바울은 어디에 가든지 예수님을 증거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증거했다. 자, 21장에서 28장, 22장을 보면 바울이 잡힙니다. 그리고 23장부터 26장을 보게 되면 이제 바울이 여러 가지 재판을 받는데 23장에서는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재판을 받고요. 그 다음에 그 시대 총독이었던 벨릭스 앞에서 24장에서 재판을 받고, 벨릭스는 이것을 베스도에게 넘겨서 베스도 총독 앞에서 25장에 이렇게 또 재판을 받고, 아그립바 왕 앞에서 26장에 재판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 어떠한 재판도 바울을 유죄로 인정할 수 있는 충분한 증거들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바울은 자기 자신의 부활의 소망이 오직 예수님께 있음만을 고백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28장에 가서 바울이 로마에 다다르게 되는데 여기서도 옥생활을 합니다. 근데 이게 house arrest예요. 어느 집에서 이제 감금돼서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생활을 하는 거죠. 근데 참 놀랍게도 우리가 지난주에 봤듯이 기독교인들이 예루살렘에서 핍박을 받은 것이 오히려 복음을 빨리 이 세상에 전파되는 그런 원동력이 되었던 것처럼 바울이 로마에서 옥생활하는, 바울이 했던 그런 모든 옥생활들이 오히려 축복입니다. 교회의 입장으로 봐서는. 왜냐하면 물론 바울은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지만 이 옥생활에서 옥중서신을 완성시켰기 때문이죠. 교회가 너무나도 귀하게 잡고 있는 그 옥중서신을 여기서 바울이 완성을 시키고, 그러면서 우리가 바울을 통해서 많은 도전을 얻고 또 신학적인 그러한 인사이트를 얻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안 좋은 사건마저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한 그런 귀한 사건으로 돌려 사용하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의 은혜를 입은 바울이, 성령님이 충만한 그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자기 상황이 어땠든지 간에 예수님 증거하는 것을 힘썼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은 이렇게 끝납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바울은 자기 집에 오는 사람, 지금 옥중이라고 그랬잖아요. House arrest라고 그랬잖아요. 집에 감금되었는데 그 집에 자기를 방문하는 사람마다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아무의 눈치도 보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다. 여러분, 이것은 성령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가능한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 누가복음 사도행전, 누가가 쓴 이 두 책은 하나님의 왕국이 예수님, 성령님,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하늘에서처럼 이 땅에 임하는 모습을 쫙 그린 두 권의 그 누가의 걸작입니다. 여기에는 특히 예수님께 헌신하는 사람들의 예가 많이 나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헌신하는 모습이 어떠한 모습이냐면 복음을 말씀과 행동으로 나눈 사람들입니다. 말로만 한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한 것이 아니라 말씀을 가르치면서 또한 행동으로 그것을 지킨 것이고요. 또 중요한 것은 다양한 사람들이 온 세상의 만민들이 평등하게 차별 없이 모일 수 있는 그런 공동체. 그게 예수님을 향한 헌신의 한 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은 성령의 능력과 인도하심으로 가능했다라는 것. 그것은 믿음으로 가능했다라는 것. 여러분, 이것을 절대로 잊지 마시고 언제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주 안에서 승리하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워 나아가는, 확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몇 가지 질문 여러분 함께 묵상하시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방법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나는 혹시 이 방법 외에 다른 것을 더 요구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그것이 남에게 요구한다든지 아니면 혹은 자기 자신에게 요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방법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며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예수님이 왕이신 나라와 이 세상이 추구하는 삶의 모습, 가치들은 어떻게 다른가? 그러면서 혹시 나는 어떠한 나라를 위해서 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왕이신 나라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온 백성들이, 만민들이 평등하게 이렇게 지내는, 차별 없이 지내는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그런 나라를 우리는 증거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행전을 통해서 주님의 복음이 어떻게 이 세상에 펼쳐져 나아갔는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시작되고 확장되어 나가고 있는지를 배웠습니다. 이제 저희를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 확장에 앞장서는 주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데 앞장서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